8일 구원을 받으면 바뀌는 일은 무엇인가요? 테필린복음 9호. 내가 구원받아야 하고, 내가 헌신해야 하고, 내가 신앙 계승해야 하고, 내가 복을 받아야 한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이며 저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예수님이 흘린 피로 저의 모든 죄를 씻어주세요. 오늘 예수님을 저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제 이름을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해 주세요. 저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해 주세요. 이제부터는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 시민권을 취득하셨나요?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어떤 관계가 되나요? 에베소 3장 12절 말씀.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에베소 3장 12절 말씀. 아멘, 아멘. 나의 거듭남은 어떻게 이루어졌나요? 베드로전서 1장 23절 말씀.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베드로전서 1장 23절 말씀. 아멘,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어떤 결과가 발생하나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아멘, 아멘. 마음과 입으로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로마서 10장 9절부터 10절 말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10장 9절부터 10절 말씀. 아멘, 아멘. 왜 믿음 안에 있는가 시험하고 확증해야 하나요? 고린도후서 13장 5절 말씀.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고린도후서 13장 5절 말씀. 아멘, 아멘.
십자가의 도가 구원받은 우리에게 무엇인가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아멘, 아멘. 왜 성만찬을 행해야 하며 성만찬을 통해 무엇을 기념해야 하나요? 고린도전서 11장 23절부터 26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고린도전서 11장 23절부터 26절 말씀. 아멘, 아멘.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9일날 만나요.